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호 영상일기의 문호입니다. 오늘은 영상 찍을 게 없어서 제가 시계도 좋아해서 그래서 시계 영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구매를 계속 계속 생각하다가 구매하게 된 그 시계고요. 제품은 카시오 AQ-230A-7D 그 제품입니다. 아까 박스 닦았고요. 보면은 카시오 로고에 이렇게 설명서랑 필요 없는 것들이랑 해서 여러 가지 옵니다. 시계를 보시면 이렇게 옵니다. 미리 까놓은 게 제가 이거 시계를 맞추느라고 아직 껍질은 아직 안 벗겼습니다. 이거 카시오는 되게 저렴해서 좋긴 좋은데 문제점은 이 설명서에 한국어가 1도 없습니다. 필요가 없는 거죠. 거의 어떻게 보면 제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충 아날로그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디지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타임 되어 있고요. 여기 버튼 누르면은 얘는 스톱워치, 그리고 얘는 1만, 한 번 더 누르면은 얘가 듀얼 타임입니다. 만약에 내가 해외로 여행 간다 그러면 시간의 격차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 맞추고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고, 여기는 알람이고요. 여기서 버튼을 또 누르면은 15도 있어요. 15가 뭐냐? 1시간마다 삑 울리는 겁니다. 근데 알람이나 15는 끌 수 있는데 이게 가격대가 저렴한 카시오가 나름대로 제가 시계를 좋아하다 보니까 카시오는 좀 가격대가 좀 저렴한 속해요. 근데 거기서 좀 급을 살짝 나누거든요. 거기서 급을 나누는 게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두 번째는 대부분 조금 가격대가 한 4만원에서 5만원 넘어가면은 이 버튼 있잖아요. 이 버튼 소리를 끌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그 두 번째가 이 버클인데 일단 버클을 안 줘요. 나중에 제가 또다시 할 텐데 이게 두 번째 카시오입니다. 이거 누르면은 그 대부분 이렇게 버튼 되고 눌러도 티 안 나죠. 소리 안 나게 됩니다. 그리고 버클도 이런 식으로 그렇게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약간 이런 식의 좀 괜찮은 버클을 쓰긴 하는데 얘는 버클이 너무 싼 마이 버클입니다. 조정하실 거면은 이쪽 보시면은 여기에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볼펜으로 해가지고 열어서 자기 손목에 감싸서 해서 맞추시면 됩니다. 만약에 맞추고 난 다음에 끼는 거는 이것도 되게 뭔가 하여튼 싸긴 싼데 조금 값을 좀 이런 걸로 좀 매겨졌나 싶습니다. 여기 갈고리를 많이 낍니다. 그리고 이거를 버튼 누르면 이렇게 껴집니다. 너무 꽉 맞추면은 좀 그래가지고 살짝 이런 식으로 저는 꼈고요. 뺄 때는 여기 손톱으로 좀 눌러서 빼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보면은 제가 좀 한국판 그 설명서가 있는데 그 한국판 설명서를 여러분한테 좀 띄울 거거든요. 그거 보시면 될 텐데 그냥 대충 설명하자면 이 버튼 있죠. 여기 버튼이 이 아날로그 움직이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손톱으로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안 됩니다. 카시오가 이 정도면 좀 잘 맞는 편이거든요. 보시면은 모르겠는데 여기가 대부분 들어가 있고 여기가 살짝 파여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누르면 계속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건 돌려서 빼고 하는데 얘는 그냥 누르면은 바로 이 시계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그거를 쉽게 잘 못 누르게 삐죽한 걸로 누르시면 됩니다. 좀 되게 답답한 건 있어요. 뒤로 가는 게 없고 계속 앞으로만 계속 가기 때문에 조금 근처에 시간대 왔으면 한 칸씩 한 칸씩 눌러줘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톱워치인데 거의 대부분 요렇게만 하고요. 요것만 길게 누르시면은 소리가 나고 여기서 번호가 바뀝니다. 이거는 12시, 잠시만요. 여기서 시간을 바꾸는 거고 여기서 분을 바꾸는 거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여기서 24시로 할 건지 아니면 12시로 할 건지 이거 바꿉니다. 전부 24시로 하고 이 위에 거가 누르면은 이 스톱워치, 여기를 누르면은 스톱워치가 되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리셋이 됩니다. 즉 요거는 얘 아날로그 움직이는 거고 얘 건들 필요 없다. 얘 요거만 누르면 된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면 시계는 다 끝난 것 같고요. 제가 네모난 거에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얘도 네모난 건데 조금 얘는 살짝 너무 디지털이고 좀 아날로그 형식의 디지털을 원해가지고 얘를 샀습니다만 제가 뭐 막 쿠폰 찾고 매기고 해가지고 한 이거를 한 4만원대에 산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보면 이게 5, 6만원에 지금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그 정도까지 나가는 그게 가격일 수 있나 이런 생각을 살짝은 합니다만 뭐 어차피 그거는 구매하는 사람 뭐 맘이겠지만 그래도 조금 나중에 찾고 가격이 떨어질 때쯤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제가 이거를 한 4, 5만 주고 샀고요. 그때도 얘는 보였었는데 거의 3만원에 좀 있었어요. 근데 뭐 그닥 얘가 더 눈에 띄어가지고 얘를 샀고 얘는 지금에서야 좀 가격 오른 뒤에 샀는데 뭐 하여튼 원래는 가격대가 거의 3, 4만원에 배치된 놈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어쩌다가 5, 6만원까지 올라갔는지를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뭐 글라스는 레진입니다. 레진이고 아담하고요. 비교하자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두 개를 비교하면 딱 이런 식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러그 길이가 좀 봤어요. 이 버클이 좀 불편하면은 줄질을 해볼까 해서 봤는데 이 러그는 여기까지 길입니다. 즉 얘를 빼고 다른 줄을 교체할 때 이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18cm입니다. 그래서 18cm로 바꿀 수 있다. 그리고 카시오 그 사이트에 가니까 방수는 50mm라고 되어 있긴 하거든요. 근데 다른 사이트는 5기압이라 방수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네요. 5기압인지 아니면 3기압인지. 카시오에서 그 사이트에서는 50기압이라고 되어 있어서 50인 줄 알았는데 다른 데는 3기압이라고 떠있고 뭐 하여튼 그래요. 뭐 하여튼 나름 그래도 제가 시계를 좀 많이 차는 편이거든요. 뭐 그닥 그렇게 많이 비싼 시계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카시오페는 거의 비싼 속해 있지 않더라도 거의 대부분 10만원, 뭐 30만원 이렇게 넘어가는 시계들이 있으니까. 근데 그 시계들보다 솔직히 얘네를 타는 게 더 편하고 해가지고 잘 많이 차거든요. 솔직히 얘를 너무 많이 차고 있는데 뭐 하여튼 간단하게 오늘 시계 영상은 이런 식으로 어영부영하게 넘어가네요. 뭐 하여튼 이렇게 되어 있다. 색깔은 되게 많아요. 민트색도 있었고 금색도 있었고 검정색도 있던데 검정색을 살까 하다가 좀 에바다 싶어서 그냥 무난하게 딱 흰색으로 썼습니다. 그리고 이 버전이 다른 버전도 있긴 있는데 얘는 아날로그처럼 여기 숫자가 새겨져 있는데 그건 좀 별로여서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좀 디테일한 게 보시면은 12시 분 있고요. 여기 초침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조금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도 한 3만원 배치되었던 거 제가 한 거의 4만원 중반대 샀는데 살짝 기분이 나쁠까 하다가도 솔직히 이 정도에 대한해서는 카시오밖에 없는 것 같다. 예. 뭐 하여튼 예, 이렇게 됐습니다. 시계 조정하는 거, 아날로그 조정하는 거, 그리고 모드 바꾸는 거, 이거는 기계 꾹 누르면은 시계 쪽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버클 조절은 요걸로 손톱으로 하면 손톱 부러지니까 요걸로 해가지고 볼펜이든 뾰족한 걸로 해서 하시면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뾰족한 걸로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에는 시계 영상으로 찾아올지 아니면 사진 영상으로 찾아올지 아니면 카메라 아니, 캠핑 영상으로 찾아올지 선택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빠이염.